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러닝스톰의 김정도입니다. 이번 세미나에서 여러분들에게 아, 알려드릴 내용에 대해서 어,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세미나 어, 주요한 핵심 포인트는 예상 고객의 어, 인지도와 그리고 시장의 세련도, 이 두 가지 척도를 통해서 시장을 먼저 이해하는 겁니다. 그리고 고객의 욕구가 무엇인지 그 욕구를 이해해서 원하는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핵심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 시장이라는 것은 예상 고객의 인지도와 시장의 세련도에 의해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예상 고객이 여러분의 상품을 얼마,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상품이 그 예상 고객의 욕구를 자극시켜 줄 수 있는 상품인지 아닌지에 대한 인지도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예, 설명드리면 이 시장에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고객이 있다고 쳤을 때 여러분의 고객은 여러분의 상품을 알고 있습니까? 모르고 있습니까? 고객이 아니고 예상 고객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판매할 사람입니다. 상품을 알고 있느냐, 그리고 상품을 모르고 있느냐, 그리고 하나 더, 그 상품에 대한 욕구가 높으냐, 욕구가 낮으냐에 대한 두 가지 어, 척도가 있다고, 아, 척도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여러분 나이키 아시죠? 나이키 신발을 생각해 봤을 때 저희들이 러닝 어, 산책을 한다든지 아니면 달리기를 할 때 러닝 슈즈가 필요하잖아요. 그 나이키에 대한 상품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달리고 싶고 건강해지고 싶고 어, 좀 더 어, 활기찬 하루를 보내고 싶은 그런 욕구도 강합니다. 따라서 어, 그런 러닝 슈즈를 살 때는 나이키 그리고 모델명 이런 식으로 어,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해서 찾겠죠. 그리고 그 검색에도 그런 어, 나이키 모델명이 나와 있을 거고, 그리고 홈페이지 들어가서도 나이키 모델명 A 시리즈 그리고 가격이 나와서 그 고객은 자기 욕구를 충족시키는 상품 이퀄 나이키라는 걸 알고 구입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번에 한국, 어, 일본에서 제가 이 년 전에 어, 실수를 하게 된, 실패를 하게 된 계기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희 상품은, 저희 일본 상품 같은 경우에는 오래간만에 광고를 했기 때문에 원래 있었던 예상 고객이 아니라 처, 잘 모르는 고객에게, 예상 고객에게 신문 광고를 했는데 이 구분을 아주 애매한 선에서 해버렸습니다. 애매한 선에서. 이게 어떤 상품, 어떤 설명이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 상품은 모르고 있고 욕구가 높은 상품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상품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욕구가 높은 상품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 매출 향상에 대한 욕구는 있겠죠. 그리고 어, 경쟁회사보다 빨리 성장하고 싶은 욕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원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어, 일을 해주는 그런 욕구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매출 향상만 보게 되면 여러분 여기 디알엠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Direct Response Marketing입니다.
여러분 처음 저한테 아, 오셨을 때, 그리고 어, 저, 오셨을 때가 아니고 저를 접했을 때 전 여러분들에게 direct response 마케팅이라는 말을 거의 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상품을 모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매출을 올리고 싶은 분 계시지 않습니까? 라는 욕구를 자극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예상 고객에게 맞는 그 욕구를 제공함으로써 저희 상품은 순식간에 단 한 번의 광고로서 십억 이상의 매출을 올리게 됩니다. 다른 의미에서 지금 여기에 어, 가장 빨리 가장 효과적으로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궁극의 학습법이라는 어, 동영상 인터넷에서 실시간으로 강의를 하는 이런 스쿨이 있습니다. 인터넷 강의와 달리 실시간으로 동영상으로 어, 학생들과 직접 얼굴을 맞대고 강의를 하는데요. 어머니들, 학생들을, 자녀분들 데리고 계신 어머니 같은 경우는 학생의 자녀분들의 어, 성적을 올리고 싶은 욕구는 강합니다. 하지만 인터넷 강의라는 강의는 여기 이쪽 레벨에 있습니다. 인강이라고 상품을 잘 알고 있고, 그리고 금방 소개해드린 이 실시간 강의는 어머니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실시간 강의. 따라서 인터넷 강의가 아니라 실시간 강의이고, 이 실시간 강의가 어머니들의 욕구, 자녀분들의 욕구를 어떻게 충족시킬 수 있느냐라는 어프로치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 맨 처음에 보게 되는 헤드라인, 그리고 예를 들어서 상품의 설명, 인터넷 강의와 실시간 강의의 차이점이 도대체 무엇인가 라는 걸 정확하게 그 메커니즘에 대해서 알려주게 되면 이 메커니즘 이꼬르 고객의 예상 고객의 욕구를 자극시켜주는 상품이라는 걸 빨리 인지할 수 있겠죠. 제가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어, direct response 마케팅을 하고 있는 회사가 있었긴 있었습니다만, 제가 직접적으로 마케팅, 아, 상품 이름을 거론하지 않은 이유는 상품을 모르고 있는데 상품 이름을 말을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대신에 고객의 욕구를 자극을 했습니다. 또 사, 여러분, 상품은 알고 있는데 욕구가 낮은 상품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저께 제가 저녁에 걸어가는데 어, 이자카야라는 전단지를 저한테 주더라고요. 저는 상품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자카야가 어떤 건지. 하지만 제가 그 가게에 가고 싶은 욕구는 없었습니다. 낮았겠죠? 왜 낮았냐면 그 전단지를 받았을 때 어, 어, 내가 왜 가야 될지에 대한 정확한 거기 없었어요. 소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받고 그냥 버렸겠죠. 대부분의 상품이 이런 경우에 속하고 있습니다. 이 번과 삼 번. 그러면 상품도 모르고 욕구도 낮은 상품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참 골치 아픈 상품입니다, 이거는. 근데 이 상품 또한 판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한 한 이 번 아니면 삼 번에서 판매를 하고 싶습니다. 판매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고객의 인지도를 어, 이해를 해야 되고, 이 인지도에 따라서 메일 매거진, 홈페이지, 전단지, 그리고 블로그, 그리고 회사 안내, 영업 사원들의 세일즈 토크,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이게 예상 고객의 인지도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시장의 세련도. 이 예상 고객의 머릿속에서 이 시장이 얼마나, 얼마만큼 성숙되어 있는지, 세련되어 있는지에 대한 이 척도를 알아내야 됩니다. 내 눈앞에 경쟁자가 많을 경우에는 예상 고객의 인지도는 경쟁 상품이 많기 때문에 어떠한 상품을, 어, 구입해야 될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겠죠. 예를 들어서 금방 말씀드린, 어, 인터넷 강의가 참 많습니다. 많고 어떻게 보면 어, 한국 일본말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많고 실시간 강의는 그렇게 많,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인터넷 강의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경영을 하고 계신다 할 경우에는 어떻게 고객의 욕구에 직접 어프로치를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가격에, 어, 가격이 저렴하다. 예를 들어 또 강사진들이 아주, 어, 일류대 출신이다. 아니면, 어, 일 년 동안에 그 강의를 무료로 다 받을 수 있다. 상품의 뭐 그런 기능적인 특징, 제공하는 특징, 이익 뭐 등등으로 어프로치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또 다른 방법으로, 전혀 다른 방법으로 어프로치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겠죠. 근데 그 다른 방법이 뭐냐? 여러분, 욕구가 무엇인가를 파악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시장에 나와 있는 그 경쟁의 상황에 대해서 예상 고객의 인지도는 달라집니다. 많이 달라지겠죠. 옛날보다도 저 상품 같은 경우에는, 어, 경쟁 상대라고 할까? 같은 direct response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만, 어, 그런 의미에서 저의 포지션이랄지 그런 차별화가 이런 예상 고객의 머릿속에 인지돼, 정확하게 인지되지 않으면 여러분 팔리지 않겠죠. 한번 여러분의 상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이 시장을 예상 고객 인지도와 세련도로 반드시 구분해서 어떠한 어프로치를 해야 되느냐를, 어, 이해할 수 있는 세미나가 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세미나의 핵심 포인트이고, 두 번째는 이 갈등이 되겠습니다. 갈등. 여러분, 어, 저희들은 거대한 갈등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시장 자체가 갈등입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은 해결하지 못한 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달성하지 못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곧 여러분 갈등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희들은 갈등을 반드시 해소를 해야 합니다. 갈등이 곧 욕구입니다. 해소를 해야 되는데 이 욕구가 해소되지 않으면 상품은 구입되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매일 매거진에서 몇 번 말씀드렸듯이 어, 저희들은 어, 파충류의 뇌라는 변연계를 통해서 거의 의사결정을 해버립니다. 이성적인 뇌는 그 의사결정을 판단하고 다시 한번 그 구입을 정당화하는 뇌가 되겠습니다. 자, 그 이 파충류의 뇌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일단 획득, 획득이라는 획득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속, 학습, 방어. 인지도가 낮을 때, 고객의 욕구가 낮을 때 이러한 네 가지 메커니즘으로 고객의 욕구를 자극을 해야 합니다. 자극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 어, 다른 회사의 상품을 구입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여러분들 고객, 예상 고객의 욕구를 해결할 수 있는 상품이 나의 상, 아, 내가, 어, 저희들이 제공한 상품이라는 걸 고객들에게 빨리 알려주기 위해서는 이 네 가지 욕구를 자극을 해야 합니다. 획득. 무엇을 획득하고 싶은가? 먹고 잠을 자고 싶고 잠을 잘 수 있는 집을 가지고 싶다. 이게 획득이 되겠죠? 또 두 번째, 이 획득은 좀 바뀌어가지고 출세하고 싶다. 더 많은 연봉을 원한다. 뭐 이런 게 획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냥 보통 이동 수단을 위해서 차를 구입할 때 그냥 보통 그냥 중저가의 차를 구입해도 괜찮은데 왜 비싼 차를 구, 어, 저, 사려고 하느냐? 이것 또한 획득 본능이 되겠습니다. 결속이라는 것은 뭐 가족의 연결, 그리고 커뮤니티에 소속되고 싶어하는 마음 등등이 이런 결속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습, 많은 걸 배우고 많은 정보를 얻어서 미래에 대해서 예측 가능한 판단을 가지고, 가지고 싶은 것, 이게 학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어. 방어는 여러분 이 세계를 지키고 싶은 겁니다. 방어. 그리고 나의 생각. 사람은 한번 생각했던 걸 잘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게 현장 그 자체를 유지하려는 바이러스라는 개념이 됩니다만 자기 신념을 바꿀, 잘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랄지 아이디어 등등이 전부 다 이 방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상대할 예상 고객은 전부 이 네 가지의 욕구에 의해서 움직여집니다. 자, 이 욕구를 예를 들어서 이런 소책자를 쓸 때, 그리고 메일 매거진, 그리고 홈페이지의 내용, 블로그의 내용에 어떻게 적응해서 어, 써야만 하는가. 이게 아주 고객에게 처음 어프로치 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저희 회사의 상품을 팔았을 때 먼저 상품을 모르고 있고 알고 있다에 대한 애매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욕구에 대한 자극이 약했습니다.
저희 상품 같은 경우에는 어, 한 곳, 아, 저명인이 와, 오셔, 저희 회사에 와, 오셔가지고 자, 그 저명인의 그 책 내용이랄지 그리고 자기 생각을 팔십 분 정도로 녹음을 해서, 아, 녹음을 해서 강연 씨디 형태로 해서 판매하는 회원제 교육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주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가 됩니다. 정치 이야기도 나, 나오고 경영 이야기도 나오고 자기개발 이야기도 나옵니다만 이 회원을 모집할 때 이 회원들에게 어떻게 욕구를 자극할 수 있을까 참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많은 고민을 했는데 맨 처음에 이렇게 단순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책을 읽는 것보다 짧은 시간에 원하는 지식을 얻을 수 있다. 여러분, 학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획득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약했다는 겁니다. 그때 이 년 전에는 이게 도대체 무엇이 잘못됐는지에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특히 미국에 있는 자료를 보면서 많은 걸 제가 알게 되었고, 이 두 가지, 이 욕구와 시장 인지도, 세련도, 이게 맨 처음부터 잘 고리를, 고리를 맞추지 않으면, 고리란다, 저, 맨 입구에서, 입구에서부터 잘 맞춰지지 않으면 원하는 성과를 얻지 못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일본 회사에서의 어떤 그 실수는, 실패는 이런 욕구에 대한 자극이 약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이 고객이 원하는 욕구가 무엇인가를 리서치하기 시작합니다. 리서치를 해서 고객이 진짜 원하는 욕구를 알아냅니다. 그리고 타겟을 좁혀서 제가 이번에, 어, 일본에서 있을 때 저 인터넷 마케팅 광고를 실시한 결과 매출이 한 달에 그 한 달 동안 이 배, 두 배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고객 욕구에 대한 정확한, 정확한 이해가 없었으면 제가 절대로 하지 못했을 그런 어프로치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컨셉을 바꿨고 타겟을 좁혔습니다. 그리고 욕구를 올려버렸습니다. 등등. 어, 이번 세미나에서 이러한 내용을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이건 하나의 이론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고객들에게 빨리 욕구를 자극해서 원하는 성과를 낼 수 있는가, 있는가에 대한, 어, 그런 핵심적인 내용을 여러분들 이번 세미나에서, 어, 알려드리고, 그리고 가능한 한 빨리 원하는 고-, 예상 고객의, 어, 집계 그리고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어, 제가 이번에, 어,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을 이, 이번 세미나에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이번 세미나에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